이제 말하기 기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
음, 예.
생각지 않았던 거라서.
주제에 맞는 어, 맞는 말을 해보시를 해야 되는데, 자, 처음에는 주제를 잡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.
주제에 맞는, 음,
그럼 내가 인사말을 이제 하기에 초대를 받았어.
음, 음,
그러면 좀 제일 쉬운 것은 현수막에 있는 거예요.
음,
현수막에 있는 그대로 쭉 말을 만들어서 읽는 게 제일 좋아요.
현수막.
그러면 현수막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
날짜와, 날짜가 있을 것이고, 뭐 저녁이 있을 것이고, 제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만약 가을이고 이런데 뭐 시월이다.
음, 음,
그러면 어 단풍 바람도 햇살도 물 들어가는 이 시월, 시월에 날짜 있으면 뭐 토요일이면 토요일, 뭐 어느 날, 뭐 시월이면 끝자락이면 끝자락 이렇게 붙이겠죠.
음, 음, 네.
에 제목, <laughs> 현수막 제목, 이런 이런 전시를 하게 되셔서 축하드립니다.
음, 음,
이렇게 가는 거죠.
음,
그러면은 어, 이런 또 저 또한 이 요렇게 해놓고 문을 열고 요런 귀한 자리에 제가 함께 하게 돼서 기쁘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은 전시를 관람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음, 음, 음,
이렇게만 해도 훌륭하죠.
음, 음,
음, 뭐, 훌륭하네요.
네, 그러니까요.
음.
자, 그럼 선생님이라면 뭐 어떻게 인사를 하실까요?
분이 있는 분이라면 그분과의 뭐 이제 이렇게 사진 작업을 같이 했을 때에 뭐 소소한 일화라든지 그런 거 얘기해도 좋을 것 같고.
음. 어. 어, 좋죠. 어, 좋은데요.
네,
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공감, 그 말을 하는 목적이 뭘까요?
네.
본질이.
음, 그, 음, 네네.
뭐, 물론 축하도 있겠지만 공감이잖아요.
예, 공감, 그
네네.
소통이고.
음, 음,
다음에 그 뭡니까, 저, 저, 힘을 또 주고, 그 사람들한테, 예,
그쵸. 응원해주고.
음, 네네.
그러니까 이걸로 잡으면 되는 거죠.
네네.
음,
아, 내가 여기 와서 이 인사말, 응원이라는 주제를 가겠다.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겠다.
음, 네네.
어, 아니면 전시에 대한 뭐 격려 뭐 이런 거 가겠다.
음,
이렇게 주제를 잡으면 가닥이 딱 보이잖아요.
네네. 음,
그러면 가닥은 잡았어.
네네.
음,
가닥은 잡았는데 그러면 말을 너무 길게 하면 좀 지루하잖아요.
음, 예,
음,
아, 이거를 내가 분량을 좀 정하면 좋겠는데 이
음,
음,
분량을 어떻게 잡- 잡을 것이냐.
음,
그래서 보통 세 꼭지를 잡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아, 쇠꼭지.
음. 세, 세 꼭지 하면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인가요?
네. 그만큼 안 되겠죠.
얼마, 아,
음,
뭐 더 붙이 거기서
그만큼.
음,
가지를 세 꼭지 중에서 또 각, 각 그 꼬치를 잡으면 늘어나겠죠.
음, 음,
근데 만약 이 세 꼬치에서만 벗어나지 않고 한다면 한 이, 삼 분 되지 않을까요?
음. 한 삼 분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,
어,
그쵸.
그쵸?
이 세 꼭지 참 한 꼭지 세 꼭지 하려면 안 먹었어.
맞아, 맞아.
예,
한 꼭지 하다가 한 꼭지에서 가지 뻗어나가.
음,
그럼 여기서 또 뻗어나가.
맞아, 맞아.
그럼 나중에 뭘 얘기할지 까먹는
엄청, 엄청 길어지고,
네, 맞아요.
거지.
너무 길,
일목요연하게 내가 아까 뭐 이제 응원 쌤 아는 거 인사하고 어, 어, 아까 뭐 추, 추억 공유했던 거?
음, 처음에 인사하고, 응원하고, 이제 그런 어, 중간에 장, 어, 같이 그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격려하고, 응원하겠다 하고, 음,
네. 네. 그렇죠. 이렇게 하면
음,
음,
깔끔하면서도 내가 일목요연하게 할 말 다 하고 그럼 엣지 있게.
음.
아, 평소에 세 꼭지, 요, 요 기억만 해도 하기 좋겠네, 그죠?
네. 네, 네. 근데 그 세 꼭지 중에서 주제는 딱 정해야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뭐 응원, 공감.
음, 음, 네네네.
그러면 여기서 꼭지가 출발하는 거죠.
음,
그런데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안 하고 하면 무슨 말을 해야
음,
말이 장,
될?
맞아요. 맞아요. 무슨 말 하기, 막 갑자기 인사 뭐 해라 하면 갑자기 뭘 해야 될지, 그럴까.
장황해지고, 음,
그쵸.
음,
그래서 제가 어제 그걸 느꼈는데 작년 이제 일 학기 때 하셨던 분과 이 학기 때 새로 하시는 분, 이제 발표 처음 하시는 분과
음, 네네.
음,
일 학기 때 단련이 되신 분의 차이가
음,
음.
엄청나다는 걸 제가 어제 느꼈어요.
음,
늘 하던 게 아니니까 우리 왜 어디 뭐 전시회를 가도 그냥 개인적으로 아우 축하해요 하고 막 얘기는 편안하게 해도 어디 앞에 나가서 마이크 잡고 정식으로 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.
맞아요.
이제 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전에 그때 제가 우리 그 오카리나하고 음악회 했을 때나 아니면 이런 데 행사가
네. 음, 음, 네네네.
음,
할 때가 좀 있어요.
네네.
네, 맞아요.
그럼 그럴 때 이제 조금 더 주장 있게 이렇게
음,
음.
한다면 행사가 좀 품격이 올라가요.
맞아요. 네네.
어, 리드하는 사람에 따라서.